상대 정크 있다. 윈스턴.
저 떨어졌다.
나 케어줘. 야, 이거 그냥 쭉 빼야겠다, 거점으로. 가져왔어.
윈스 짤, 윈스.
나이스. 나 주방대?
저 주방 안 돼요, 지금.
오케이.
깨보실? 주방대.
정크, 정크, 정크. 야타까지. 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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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하는?
아, 가능은 한데.
쏘리.
루시오가 딸려가지고, 지금.
아, 어차피 근데 들어가야 해.
아, 씨발, 이거, 야, 왜 깨워? 금방도 안 빠졌는데.
그냥 거 왔었어.
진력.
애쉬, 야,
새로운 재주를 좀 배웠지.
애쉬 반. 나이스. 자랴 반. 가방 빠지고. 야, 그쪽 왔, 아이고.
제거. 목표를 포착했다.
할만한데? 할만하다.
아, 아나 개피, 아나 개피. 자랴도 개피. 저기 가자. 아, 나 아파, 애쉬. 아직 안 들어갔고.
나 1층이에요, 원성이님.
야, 우리 위도 케어, 위도 케어.
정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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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. 정크 뒤돈다, 얘들아.
아,
이거 내가 적이라 없잖아.
야타 컷이야. 아, 씨발, 잠깐만. 더 걸렸어.
점프해봐, 점프해봐, 뽕 줄게, 뽕.
이거 뽕선, 뽕선.
나 점프했어.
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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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 셀프 없잖아.
아나 컷. 아나 컷이야.
자리야 셀프 없는 거, 없는 거.
자, 세프인데?
셀프 있네? 원숭이 재워놨다. 못 재웠네? 솔저 살리면 되지.
원스 피해, 원스 피해.
오케이.
나이스.
형님, 앞에 있어봐, 앞에 있어봐요. 제가 hiding하다 자탄 걸게.
나한테 온다, 이거.
애들 다 있다. 4명?
목표를 포착했다.
털것 됐다.
자리야 힐 밴이 안 들어갔네?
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
아, 씨발, 오는 길에.
어? 어? 위도 정면에?
와, 이걸
윈스 거의 힐 차단돼 있어요.
어떻게 잡냐, 이거를?
나 빠졌어. 어, 우리 위도 올린다, 위도 올린다. 나이스.
자리야 one, 자리야 one.
야, 딜라인 가겠지.
우리 루시 원이래요.
다 잘랐어, 다 잘랐어, 다 잘랐어.
이제 서방인데, 이거. 좀 아까운데. 나이스.
어, 게이드.
저만, 아, 좆됐다. 개이득이 아니야, 얘들아.
그냥 패면 돼. 존나 패면 돼. 어차피 못 들어와.
브리데, 브리데, 브리데.
동계이지, 동계이지.
피 관리 안 돼서 못 뛰어.
원송아, 우리 갈린 거.
아, 빠졌다.
나 뽕에서 뽕뽕, 아, 루시오가 없는데, 이러면?
아, 다음 타가, 다음 타가. 나. 나이스.
아, 나 죽겠는데, 이거?
야, 원숭이 내전인데? 원숭이 내전인데? 아, 나 태워 되나?
케어, 돼.
오케이. 나이스.
바로 갈래?
바로 가자, 바로 가자. 루시 이속 좀?
이거 자리야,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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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나눠 좀, 나눠 좀?
아씨. 나이스.
자리야 셀프 없는 거 힐 밴.
잘해, 잘해, 잘해.
주방도 없어요, 앞에.
아, 다 야, 거점으로, 거점.
야, 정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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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쪽에 정크, 내 쪽에 정크.
점프가, 점프가. 야, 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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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.
와, 새끼 저벅저벅 걸어오는 거, 이렇게.
아, 내가 무리했다.
이겼는데?
이거 정크 잡으려 했는데. 우리 뒤에 숨어 있거든? 야, 윈스 뒤에 무리한 거.
아, 루시우니, 한 번만 살려주라, 제발. 아,
아이고.
야, 이거 자리야, 못 보냐, 이거?
자야자. 나 공원 없다, 일단. 오케이. 나 거의 다 왔다.
뽕 있다. 풀 줄게요.
나, 나이스.
줬어, 이거 살렸다, 일단. 아, 나 물려.
하나 수면 빠지고. 하나 컷이야.
재웠다.
상대 힐 없다.
오케이, 나이스.
나 자랴, 오케이, 나이스.
근데 우리 쪽에 트레 있어요. 15초 남았는데?
얘 비트 다이브 해야겠는데, 우리? 막판에
야. 그래서,
훨씬 나아졌어.
같이 좀 잡아라, 그거. 오케이, 오케이. 다 잡아라. 정면으로 오지 않을까? 정면으로 온다. 잘. 자리한테 갔다. 그 원숭이 잡고 갈래? 못 잡나, 이거?
힐러 다 필인데? 나이스.
이거 자리까지, 자리까지, 자리까지. 어? 주방 빠진 거, 주방 빠진 거. 상대 부럽잖아. 자리야 볼래? 자리야 볼래? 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 원숭이까지, 원숭이까지.
힐러들 다 묶는 중. 너무 답답하다.